안녕하세요. 올바른 하우스 주식회사 집의 김도환 대표입니다. 오늘은 한남동에 위치한 하이페리온 이 차 오피스텔동 오십사 평형에 나와 있습니다. 이천사 년도에 준공이 돼서 이십 년이 지난 오피스텔로서 리모델링 시기에 접어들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에서 워낙 한강뷰가 좋기 때문에 이렇게 인테리어만 잘 나온다라고 하면 정말 멋진 공간에서 이렇게 멋진 한강뷰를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before 사진 보면 굉장히 답답할 정도로 거실과 주방 그리고 보조 주방이 이렇게 분리가 돼 있었거든요. 그 공간을 제 뒤에 보이는 널찍한 대면형 아일랜드로 공간을 구현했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공간을 이렇게 구현할 수 있었고 공간이 또 어떻게 구현되어 있는지 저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공간, 현관입니다. 이 현관은 before 사진 보면 이십 년 전에 tone and manner가 그대로 있었는데 걷어내고 그레이지 tone and manner로 고급스럽고 세련되게 구현을 했습니다. 기능적으로 보면 제가 있는 우측으로 신발장을 구현했는데 바닥에서부터 띄움 시공을 함으로써 자주 신는 신발들을 이렇게 넣어놨다가 바로 빼서 신고 나갈 수 있도록 편리함을 더해드렸고요. 그리고 큰 전신 거울을 해드림으로써 공간을 더 넓게 보이게끔 하는 역할뿐만 아니라 나가시기 전에 옷매무새를 한 번 더 가다듬고 나갈 수 있는 기능을 구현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벽을 한번 쫙 보겠습니다. 마치 하나의 벽이 있는 것 같은데요. 군데군데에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제가 서 있는 바로 이 왼쪽 뭐가 있을까요? 벽입니다. <laughs> 세 번째 벽에는 엘리베이터를 호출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다음 벽을 보겠습니다. 어, 뭔가 이렇게 tone and manner 맞는데 약간의 매지가 있네요. 열어보면 이렇게 전기 분전함을 숨겨드렸습니다. 그 다음 벽을 보겠습니다. 여기는 어? 또 열립니다. 안방으로 들어가는 문이었습니다. 그 다음 벽은 이렇게 스위치가 어, 구성이 되어 있고 대형 이 구십 인치 티비가 넉넉히 들어갈 수 있도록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벽을 쭉 따라서 오면 멋진 한강뷰가 이렇게 펼쳐집니다. 이 한강뷰가 거실뿐만 아니라 대면형 부엌에서 한강뷰를 보면서 요리할 수 있는 공간으로 탈바꿈 되었습니다.
다음 공간, 부엌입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앞에는 사 점 팔 미터의 대형 아일랜드가 설치되었습니다. 아일랜드 깊이는 일 미터 이십오 센티미터예요. 지난번 방송되었던 대형 아일랜드보다 약 오 센티미터가 더 깊게 제작을 했고, 이 대면형 아일랜드에서 바라보는 이 한강 view가 정말 너무 아름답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할 점은 대면형 부엌이 아니었습니다. 지금 제가 있는 앞으로 분절벽이 있었고요. 제가 서 있는 오른쪽으로 기역자형 부엌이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이 기역자형 분절벽을 걷어내고, 제가 서 있는 이 왼쪽은 세탁실이었거든요. 이 세탁실 또한 걷어내고 대면형 이 대형 아일랜드와 키 큰 장으로 각종 가전과 부엌에 편리한 수납들을 설치를 했는데요. 그 디테일을 하나하나 들여다 보겠습니다. 일체감 있는 키 큰 장이 시작되는 제일 첫 번째 수납 공간은 바로 세탁 건조기 장이 수납될 수 있는 세탁실 공간이고요. 바로 옆으로 이어지는 부엌 공간은 가전 수납을 할 수 있는 수납장입니다. 그리고 그 옆은 냉장, 냉동, 김치냉장고가 구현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옆쪽 또한 각종 가전이 수납될 수 있는 수납장으로 구현을 해드렸습니다. 특히 이 장을 열어보면 내부에 또 서랍을 설치해 드림으로써 더욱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공간을 구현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 수납장을 보시면 로봇 청소기의 수납이 가능하도록 수납을 해드렸는데, 이 로봇 청소기 뒤쪽에는 온수 분배기를 체크할 수 있도록 넉넉하게 공간을 구현해 드렸습니다. 다음은 아일랜드 디테일을 살펴보겠습니다. 냉장고에 꺼내서 개수대에서 씻고 조리대에서 요리하는 이 삼각 동선을 넉넉히 구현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있던 가벽을 걷어냄으로써 조리공간 부분은 덕트 부분에서 좀 자유롭도록 후드 일체형 인덕션을 적용함으로써 개방감도 있게 사용하시고 탄소 필터 후드를 적용함으로써 실용성을 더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요리하는 공간에서 바로 보이는 한강 view를 제가 다시 한번 짚어드리겠는데요. 사실 여기서 이제 생활하시던 분이 많이 좀 추웠대요. 기존의 시스템 창 앞에 엘엑스 완성창으로 마감을 했는데 분절벽이 상당히 좀 보기가 싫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스템 창에 분절된 유리에 절묘하게 맞춰서 엘엑스 완성창으로 한강 view가 간섭이 없도록 그리고 단열이 가능하도록 구현을 해드렸습니다. 다음은 공용욕실입니다. 공용욕실의 tone and manner는 블랙 포세린 타일로서 집에 좀 시크한 분위기를 연출을 했습니다. 그리고 천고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이 블랙 톤이 더욱 더 고급스럽게 구현이 되는 느낌을 줄 수 있는 것 같아요. 이 욕실의 지금 특징이 뭐냐면 우선 변기 배관이 이 독일식입니다. 이 벽 배관이에요. 특별한 변기를 좀 구해야 된다는 특이점이 있고, 이 욕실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샤워 공간입니다. 앉아서 목욕을 할 수 있는 의자를 저희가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이 의자 높이 또한 고객님께서 치수를 지정해 주셨거든요. 고객님에 맞춰서 공간을 구현을 해드렸고, 이 공간이 좀 아름답도록 조명에 특히 신경을 썼는데 이 간접 조명이 더욱 욕실을 고급스럽게 만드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안방 붙박이장입니다. Before 사진 보면 이십 년 전에 우드 컨셉을 볼 수 있는데요. 수납장은 활용하고 이 도어만 바꿔서 이렇게 깔끔하게 마감을 해드렸어요. 공간을 깔끔하게 보이도록 위아래를 디자인적으로 잘 해드렸고, 디테일을 좀 보면 푸시가 아닙니다. 손을 넣어서 바로 열 수 있는 그런 가공을 해드렸고, 그리고 이 도어 부분은 도장이 아닌 팩트 마감이에요. 엣지 부분을 손을 넣을 수 있는 가공 처리를 해서 이렇게 오른쪽도 열고 오른쪽이 안 열린 상황에서 왼쪽도 열 수 있게끔 가공을 해드렸고요. 집 구조적으로 상당히 좀 복잡한 기둥이나 이런 설비 장치들이 숨겨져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수납으로 알차게 기존에 구현이 돼 있던 부분을 저희가 또 한 번 도어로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저희가 지금 맞춰드린 이 파우더 장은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데요. 화면에서 잘 나올지 모르겠지만 모서리 부분에 라운드를 살짝 줬어요. 이 라운드를 정확히 기계에서 넣으면 칠 알로 보시면 됩니다. 이 모서리를 왜 이렇게 해드렸냐면 잘 부딪히신대요. 그래서 이렇게 구현을 해드렸는데, 또 깊이를 줄이면 부딪힘을 덜 해드릴 수도 있지만 수납이 줄어들기 때문에 수납도 확보하면서 모서리 부딪힘도 적게 하기 위해서 상판 모서리를 살짝 라운드로 굴렸고, 이피도 이 라운드를 처리를 해드렸습니다. 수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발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 밑에 수납장을 열면 분배기가 가려져 있습니다. 앉아있는 공간에서 큰 서랍으로 각종 수납을 할 수 있고요. 왼쪽 가운데 서랍을 열면 또 내부에 콘센트가 있어요. 수납도 또 깊기 때문에 드라이기를 수납하고 쓰고 바로 넣어서 수납을 할 수 있는 편리한 기능을 넣어드렸고, 마지막 서랍 또한 각종 수납을 편리하게 하실 수 있도록 구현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거울 뒤에도 문을 열 수 있도록 구현을 해드렸고, 수납을 할 수 있도록 거울 뒤와 좌측장을 구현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상판은 포세린 타일을 사용함으로써 관리만 잘 하신다면 오래 잘 사용하실 수 있도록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은 그레이지 tone and manner에 맞게 베이지 톤이 들어간 이 travertine 포세린 타일로 벽과 바닥을 마감을 해드렸고, 특히 이 벽 쪽을 저희가 조적벽으로 마감을 해드림으로써 고급스러움을 더해드리고, 그리고 물튀김 관리에도 더 효율적으로 하실 수 있도록 조적 파티션으로 공간 마감을 고급스럽게 해드렸습니다. 이 조적 파티션 뒤로 들어가면 공용욕실과 마찬가지로 앉아서 목욕을 할 수 있는 공간을 또 구현을 했고, 각종 편리한 수납을 할 수 있는 선반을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목욕을 즐기실 때 편안함을 느끼실 수 있도록 특히 간접 조명에 신경을 썼습니다. 그리고 이 기능을 좀 살펴보면 수건걸이를 이 단으로 했거든요. 자주 쓰는 수건과 보조로다가 옷도 걸 수 있고 타월도 걸 수 있는 각종 장치를 해드렸고, 부족할 수 있는 수납을 변기 위와 이 세면대 위쪽으로 넉넉히 구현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럼 오늘 현장 진행한 디자이너분 모셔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팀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음, 네, 한샘 집대리점 디자인 삼 팀 팀장을 맡고 있는 김준호입니다.
한강뷰가 너무 좋습니다. 네.
네, 정말 너무 좋아요.
팀장님, 오늘 잡은 컨셉 명이 또 있죠?
<laughs> 아, 네, 있습니다.
네, 그 컨셉명이 뭐죠?
여기 컨셉은 컨셉 케이 원 스톤 화이트입니다.
김준호의 K.
네, 맞습니다.
<laughs> 첫 번째 컨셉인 케이 원으로 정했고, 그 다음에 이제 스톤 화이트. 고객님들께서 앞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고 이 톤으로 견적을 했을 때 얼마예요 라고 저희가 쉽게 구분하기 위해서 이렇게 앞으로 컨셉을 꼭 정해드릴 거예요. 여기 하이페리온에 사시는 분이 아니시더라도 케이 원 stone white 컨셉이 마음에 드신다라고 하시면 우리 집은 어딘데 거기에 적용했을 때 어떻게 될까요? 라고 우리 디자이너분과 상담을 이어나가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현장 진행하면서 굉장히 구조 변화도 많았고 라이프 스타일이 엘에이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신다고 하셨는데 거기를 많이 좀 맞춰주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뭐 진행하시면서 뭐가 힘들었고 어땠는지 한번 이야기 들어보고 싶습니다.
음. 처음 정했을 때 컨셉이랑 많이 달라진 현장이었어요. 고객님이랑 소통을 해서 바꾼 것도 많았지만 현장 특이사항 때문에 바뀐 것도 많았고, 하지만 그런 걸 통해서 결과적으로 고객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아주 만족할 만한 현장 이렇게 탄생시켰습니다.
저는 특히 이 before 사진 보니까 벽들을 개방감 있게 딱 트임으로써 이 한강 view가 기존보다 더 살아나는 것 같아요.
음.
거실에서만 볼 수 있던 한강 view를 부엌에서도 요리하면서도 보고, 그러니까 이 view의 가치가 이 집의 가치를 더 끌어올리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됩니다. 이 부동산의 가치도 올려주는 공간 디자인이 아니었나 라고 평가를 하고 싶어요.
맞습니다.
자, 그럼 더 궁금한 점은 이 두부 댓글이나 구글 폼으로 문의해 주시면 저희가 더욱 자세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또 만나요. 안녕!
안녕. <laughs>